안녕하세요, 씨느입니다. 오늘은 누운 원기둥 중벌 단계까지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좀 빨리 끝난다면 아마 중벌 마무리까지 가면 거의 완성하고 비슷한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두움은 미리 지금 잘 나온 상태이고요. 여기서 이제 중간 단계, 기둥의 중간 단계를 같이 해주면서 이 부분에 이제 중간 색깔도 같이 넣어줄 예정이에요. 밝은 면은 이쪽에 나오고 돌아가면서 이쪽 뒷부분이 살짝 어두워집니다. 근데 이제 밝은 면이 이쪽에 있으니까 여기가 빛을 바로 받는 부분이 아니라 살짝 꺾이게 되죠. 꺾이면서 어두움이 생기니까 여기도 한 번씩 깔아주긴 깔아줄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 건 뭐냐면 중간 면을 해주면서 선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뭉개면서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석고 도형이기 때문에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좀 부드럽게 많이 깔아주신 다음에 손으로 비벼가지고 표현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그 휴지로 비비진 않는데, 휴지로 지금 비비지 않는 이유는 휴지로 비볐을 때 선이 너무 사라져 버려가지고 그 힘 조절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잘 깔아 놓으셨다가도 좀 덩어리가 지는 부분도 생기기 때문에 웬만하면 손으로 이 덩어리를 잘 생각을 하면서 돌려가면서 비벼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석고가 만나면서 서로 반반씩 만나면서 생기는 튀어나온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묘사를 해주면서 들어갈 건데, 이게 없으면 되게 사실적인 느낌이 덜하고요. 이게 있으면 굉장히 사실적으로 보여요. 일반 석고를 보고 그렸을 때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좀 많이 크고요. 만약에 이렇게 어두운 부분을 그리면서 뭔가 어느 정도 된 것 같다 그러면 이 돌아가는 면에 잔선을 조금씩 넣어주세요. 이거는 뭐 실제로 보이는 건 아니지만 이게 들어가고와 안 들어가고의 차이는 좀 큰데, 좀 많이 티가 안 나게끔 들어가면 그래도 들어가긴 들어갔잖아요. 입체감이 훨씬 더 잘 돌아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깔끔하게 좀 정리가 됐다면 윗면하고 옆면하고 이 중간면이 살짝 있다고 했었죠. 이 중간면도 지금 좀 살짝 칠해줍니다. 이 중간면의 색깔을 어떻게 정하냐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여기는 여기 아랫면이 좀 어둡잖아요. 아랫면보다 살짝 밝게, 그리고 여기보다는 살짝 어둡게 표현을 하면 중간색이 나오겠죠? 이쪽이 이 정도 표현이 됐다면 이제 윗면 부분도 살짝 해주기만 하면 기둥 부분 쪽은 얼추 끝나게 됩니다. 밝은 부분도 같이 연결이 잘 될 수 있도록 비벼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 두께가 살짝 생기면서 어두움이 미리 잡혔고요. 그 윗부분에 밝은 면도 표현을 해줍니다. 이 밝은 면은 가장 튀어나온 거기 때문에 가장 밝게 표현이 될 것 같고요. 지금 막 울퉁불퉁하게 이제 두께가 잡혀요. 아무래도 석고가 또 깨지기도 하고 이러니까 울퉁불퉁하게 잡히는 거를 표현을 자연스럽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손으로 비볐으니까 중간 밝은 면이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다 잡혀 있을 거예요. 그 부분도 살짝살짝 지워줍니다.
그 다음에 이 기둥에 중간중간 파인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도 살짝 표현을 해줍니다. 이런 이제 묘사라고 하는데 어, 이런 건 너무 많지 않고 살짝 있으니까 살짝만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꼭 파인 것 같은 느낌을 내어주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쪽에도 이런 좀 두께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밝고 어둡고를 살짝 지금 나타내긴 했는데 조금 더 잘 나타내려면 이런 식으로 지우개로 좀 지워주시면서 묘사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기둥 부분은 어느 정도 많이 됐죠. 원래는 여기를 완성시키는 게 아니라 여기랑 이제 여기를 같이 할 예정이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가 너무 많이 돼버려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이쪽 부분을 이제 완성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 번씩 더 손을 댈 거예요. 다음 시간에 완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